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고급스러운 실내 디자인이 특징인 현대자동차의 준대형 세단 더뉴그랜저ig 3.3 캘리그래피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2020년 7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47,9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킹 어시스트 탑재되어 있고요. 또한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차량의 바디 컬러는요, 준대형 세단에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컬러고요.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택이 잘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블랙 컬러의 차량은 모래틴 흔적이나 붓터치 흔적이 상당히 잘 보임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고지사항 없습니다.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하겠습니다. 크랙이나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게 잘 점등되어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하단으로는 주차 센서 부착되어 있습니다. 하단 부위 깨끗하죠. 마름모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웅장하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현대 마크와 함께 부착되어 있고요. 그 하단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단 부위 깨끗합니다. 고지사항 없습니다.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하겠습니다. 백화현상, 크랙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 부위 고지사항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 휀더 모습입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문콕이나 붓터치 흔적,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상태 깨끗하고요. 휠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휠 상태 A급입니다. 고지사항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모습입니다. 사이드미러 고지사항 없고요. 리피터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사이드미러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도어 모습입니다. 측면에서 바라봐도 문콕이나 붓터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 중에 있고요. 도어 캐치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운전석 뒷도어 모습입니다. 고지사항 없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너무 깨끗한데요. 도어 캐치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뒤 휀다입니다. 고지사항 없습니다. 너무 깨끗합니다. 휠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휠 상태, 이쪽에 스크래치 조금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타이어 tread 좋습니다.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리어 확인하겠습니다. 그랜저는 이 뒷모습이 좀 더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가 잘 자리 잡은 모습이고요. 뒷모습 너무 예쁩니다. 썬팅 확인하겠습니다. 기포나 들뜸 전혀 보이지 않고요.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트렁크 lid 윗부분 고지사항 없습니다. 너무 관리를 잘 하셨어요. 트렁크 하단 부위도 깨끗합니다. 자, 리어 램프 크랙 없이 선명하게 잘 점등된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 차량 전동 트렁크 당연히 탑재되어 있죠. 네, 소음 없이 잘 오픈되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입니다. 준대형 세단답게 넓은 실내 공간 보유하고 있고요. 고지사항 없습니다. 너무 깨끗해요. 트렁크를 잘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자, 보조석 뒤 휀다 모습 확인하겠습니다. 보조석 뒤 휀다 고지사항 없습니다. 어우, 차량 너무 좋은데요. 자, 휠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휠 상태 끝쪽에 이렇게 스크래치가 좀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타이어 tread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보조석 뒷도어 모습입니다. 도어에서 보여지는 특이사항 없습니다. 아, 여기 잠깐 봐주세요. 여기 몰딩 부분에 스크래치 좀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 외에는 없습니다.
도어 캐치 깨끗한데 여기 살짝 미세하게 스크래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보조석 도어 모습입니다. 보조석 도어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이쪽에 요거 뭐 묻은 거네요. 고지사항 없습니다. 관리 상태 좋습니다. 자, 도어 캐치 깨끗하죠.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리피터 역시 관리 상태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경보 장착되어 있습니다. 펜더 모습입니다. 펜더에서 보여지는 문콕 붓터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합니다. 휠 상태, 이쪽에도 끝쪽에 스크래치가 좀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타이어 트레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차량 상태는 전반적으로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휠 쪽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좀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거는 좀 운행을 하시다가 나중에 교환이나 아니면 복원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저는 그럼 내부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저는 2열에 탑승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투톤의 베이지색 컬러가 너무 이쁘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정감도 있어 보이고 고급스러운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바닥 매트도 베이지색 컬러로 잘 마련되어 있어서 차량을 한 번 더 고급스럽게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준대형 세단답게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시트 포지션 각도도 알맞은 각도로 포지셔닝 되어 있습니다. 착좌감 또한 새 소파에 앉아 있는 것처럼 편하게 잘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자, 이 차량 캘리그래피 등급이잖아요. walk-in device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작동 잘 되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센터 쪽으로는 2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마련되어 있습니다. armrest의 2열에서도 통제가 가능한 다기능 armrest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시거잭과 함께 USB 충전 단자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베이지 컬러의 시트가 너무 예쁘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관리만 조금 하시면 이쁘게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도어 안쪽 모습 확인하겠습니다. 썬팅, 기포나 들뜸 현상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자, 이 차량 선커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자, 하단으로 실버톤과 함께 베이지 투톤 컬러감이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2열 열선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이 차량 정말 타고 싶네요. 자, 그럼 저는 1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내부 모습입니다. 썬팅, 기포나 들뜸 현상 없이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는 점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도어 안쪽도 너무 이쁘게 세팅돼서 뭐 할 말이 없네요. 너무 이쁩니다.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으로 윈도우 버튼들 깔끔하게 잘 세팅된 모습입니다. 하단 부위 고지사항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자, 이 차량 JBL 프리미엄 사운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차선 이탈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핸들 안쪽으로 전동 틸트 기능 준비되어 있습니다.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시트 확인하겠습니다. 베이지색 시트가 너무 이뻐요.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이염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자, 하단 부위 보시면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허벅지 받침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그럼 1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자, 저는 1열에 탑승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ambient light가 상당히 고급스럽게 연출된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3.3 가솔린 엔진에서 나오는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있고요. 시트 떨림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핸들 떨림 느껴지지 않고요. 너무 정숙한 모습으로 시동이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full LCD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47,940km 표시되고 있습니다. 핸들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베이지 투톤으로 된 핸들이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요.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좌측으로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trip 메뉴 버튼 잘 탑재되어 있습니다. 핸들 안쪽으로는요, paddle shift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추가 옵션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대시보드 베이지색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대시보드도 너무 이쁘네요. 전면 썬팅, 기포나 들뜸 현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센터 fascia 상단에는 하이패스 장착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하단으로 인포테인먼트, 현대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홈 버튼 누르시면 차량 제어할 수 있는 각종 메뉴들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후방 영상 확인하겠습니다. Around view와 함께 선명한 주차 라인, 선명한 화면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자, 밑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잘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 하단으로 공조기 버튼 깔끔하게 잘 정리된 모습이고요. 자, 이 차량 핸들 열선, 공기청정 기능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왼쪽으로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주차 센서 on off 기능, 파킹 어시스트, view 버튼, 후석 커튼, 보조석, 통풍 열선 시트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자, 밑으로는 기어 노브, 전자식 버튼 기어 노브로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USB 단자, USB 충전 단자, 무선 충전 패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용 안 하실 때는 커버 닫으셔서 깨끗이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밑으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2구 컵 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이 차량 스마트키 한 개 보유 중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차량 베이지 톤임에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흠잡을 데가 없네요. 너무 깨끗한 모습입니다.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하겠습니다. 보조석 썬팅, 기포나 들뜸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입니다. 도어 트림, 윈도우 버튼들 마감재 깨끗합니다. 고지사항 없습니다. 보조석 시트 확인하겠습니다. 베이지 톤의 시트 너무 이쁘죠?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새 시트 같아요. 너무 좋아요. 자, 저랑 같이 1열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컬러감이 정말 좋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더뉴그랜저ig 3.3 캘리그래피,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전 차주님이 관리를 너무 잘하셨죠? 눈으로 확인하셨을 겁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4,496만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옵션도 풍부하고 내부도 너무 예쁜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3,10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3천만원 초반대에 준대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소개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